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명재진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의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총 네 개 동으로서 쓰리룸, 포룸 타입과 테라스 타입, 복층 타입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오늘 쓰리룸 타입과 복층 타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분양가에서 약 육천만 원가량 인하하였는데요. 영상에서는 분양가를 공개 못 해드리지만 꽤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세한 분양가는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입주금은 일반층 타입은 사천만 원부터 가능하시고요. 복층 타입은 팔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인데요. 전용 면적은 이십이 평이지만 실사용 면적은 삼십이 평을 사용하고요. 복층 타입 같은 경우는 총 오십 평의 실사용 면적을 사용하는 빌라입니다. 양벌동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 케어하시기에 좋은 지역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를 도보로 통학을 시키실 수가 있고요. 또 주변에 학원이나 또 상권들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한 주거 생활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가까운 지하철역으로는요, 경기 광주역을 이용을 하시는데요. 버스로 약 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위치에 있는 현장인데요. 자, 그럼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어, 전실이 상당히 잘 나와 있는 모습인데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측면으로 어, 키 큰 장 세 칸, 어, 신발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아래쪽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앉아서 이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장 나와 있고요. 그 위로는 이제 팬트리라고 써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자, 바로 여기 팬트리장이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자, 팬트리 공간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우선 어, 신발 수납을 또 넉넉하게 하실 수 있게끔 여섯 칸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이 짜여져 있고, 그리고 좀 이쪽에 남는 공간은요, 어, 뭐 골프백이나 이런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킥보드, 유모차, 어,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복도가 나오는데요. 복도를 쭉 따라서 들어오면은, 어, 이제 메인 거실입니다. 자, 우선, 어, 기본적으로 거실 사이즈도 괜찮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층고감이 높게 나온 느낌이에요. 우선 바닥은, 어, 강마루이긴 한데요. 좀 광폭으로 거의 원목 무늬의 텍스처가 제대로 들어간 좀 마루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벽면과 천정은 전부 이제 화이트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쪽, 어, 티비선 있는 쪽으로 큰 티비를 설치하시고, 그리고 측면과 뒷면은 전부 개방감 있게, 어, 전창으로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창 같은 경우는요, 어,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이제 삼성 제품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어, 소파 배치도 뭐 넉넉하기 때문에 사, 오인용 정도 소파 배치해서 쓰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요, 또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어, 이쪽은, 어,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의자가 들어가 있죠. 레그룸을 확보를 해 놓으셔서 식탁 대용으로 쓰셔도 되는데요. 사 인용, 육 인용, 팔 인용까지 식탁 놓고 쓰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주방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말씀드린 대로, 어, 이게 식탁 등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의자 이렇게 네 개 놓고 식탁 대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상판은, 어, 지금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삼 구 인덕션이랑 후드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 어, 사각 싱크볼이랑, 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제 에스케이 매직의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어, 냉장고 자리는 바로 이쪽으로, 어, 냉장고 두 대 정도 배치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용도실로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다용도실인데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는, 어, 알맞게 배치하셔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엘디케이로 구성이 된 거실 주방을 살펴봤고요. 어, 저는 이제 메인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들어왔는데요. 자, 우선, 어, 여기는 이제 침실 공간인데요. 어, 침대는 한 퀸 사이즈에서 킹 사이즈 되는 침대로 지금 배치를 해놨습니다. 지금 남는 공간으로 해서 이쪽에 드레스룸이 있지만 조금 부족하시다 싶으면은 장을 추가적으로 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제 드레스룸으로 들어갈 건데요. 이렇게 아치형으로 해서 이제 오픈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다섯 칸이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화장대 정도 하나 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을 열고 다시 들어가면은 이제 부부 욕실이 나오는데요. 우선 부부 욕실이 좀 모던한 욕실 분위기로 연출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여기 샤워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 수전 되어 있고, 그리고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거울장, 어, 구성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안방을 살펴봤고요. 안방 바로 옆이, 어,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자, 우선, 어, 사이즈가 괜찮네요. 어, 자녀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킹사이즈 침대 놓으시고요. 장 한 네 칸, 다섯 칸 설치하시고 책상 하나 두시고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복도 쪽으로 가게 되면은, 어, 이제 공용욕실이 나오는데요. 어, 여기 공용욕실도 부부욕실과 거의 흡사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거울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공용욕실에는 환기창만 없는 부분, 네, 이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 옆으로 해서, 어, 이제 세 번째 방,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마지막 작은 방도, 어, 사이즈 잘 나와 있죠. 여기도 앞서 보신 방과 구성 같습니다. 에어컨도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전한 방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일반층 타입을 보여드렸고요. 어, 저는 위로 올라가서 이제 복층형 타입도 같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 복층 타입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맨 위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우선 어, 이 복층 타입은 이제 아래층에서 달라진 점을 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좀 올라가고 싶은데요. 여기에서 가장 큰 달라진 점은 뭐냐? 바로 이제 계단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계단실 있는 부분하고 조망이 좀 더 우수하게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계단실은 사실 아래층에서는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에요. 보통은 방에 있거나 뭐 다용도실에 있거나 이러면은 일 층에서 생활하기가 조금 불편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계단실이 이렇게 거실 공유 공간 끝쪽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각 방이나 메인 공간들이 전부 다 살아있고요. 계단을 통해서 제가 위층 다락 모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복층 다락으로 올라가는 어, 계단도 완만하고 폭도 잘 나와 있고요. 자, 이제 어, 복층 다락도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선 제가 서 있는 공간이 어, 이 복층 다락의 공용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천장 높이가 한 이 미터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난방은 전기 판넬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름철에는 아무리 요즘 집을 잘 지어도 어, 덥잖아요. 근데 여기는 맞통풍이 이렇게 가능하게끔 와이드하게 창이 나와 있고요. 맞통풍에서 유리할 것 같고, 자, 요즘 복층에서 사실 어, 세대 분리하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는데요. 여기 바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laughs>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생각보다 넓게 잘 나와 있죠. 큰 침대 하나 두시고 온전한 방으로서 역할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벽걸이형 에어컨은 지금 따로 들어가 있지 않은 모습인데요. 벽걸이 에어컨은 추가적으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환기창도 그대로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기 전에 어, 이쪽 공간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계단 양 옆으로 해서 공간이 나오는데요. 어, 층고는 어, 중앙 기점에서 조금 낮아지긴 합니다. 어, 사이즈가 제법 있기 때문에 좀 알맞게 꾸미셔가지고 좀 다양하게 멀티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반대편은 사실 층고가 많이 낮아지네요. 장을 좀 짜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어, 복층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이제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어, 실내 면적 대비해서는 어, 테라스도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바닥은 지금 방수 처리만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조립식 마루나 뭐 인조잔디 활용하셔가지고 조금 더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벽면 쪽에 전기랑 수도 시설이 다 나와 있어요. 옥상에서 뭐 바비큐 같은 음식을 해 드실 때도 좀 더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복층 테라스까지 본 거고요. 전 내려가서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어, 필로티 안쪽으로 해서 여섯 대, 그리고 지상으로 두 대, 그리고 여기 단지 내 도로가 지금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추가 주차도 정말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대당 일 점 오 대에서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모든 타입을 둘러봤는데요. 영상으로는 자꾸 가격을 공개 못 해드린다고 하는데 꽤나 합리적인 분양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